이분을 소개드릴 때 다시 한번 이곳이 떠나갈 정도로 박수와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의 주인공 가수 남궁옥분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일부러 일로 왔어요. 가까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궁옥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사랑 사랑 누가 말한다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힘차게 함께 해주세요. 가겠습니다. 때로는 당신 생각에 잠 못 이룬 적도 있었지. 그 하늘 둥근 하루며 다른 것을 난 몰래 달랬지. 아시는 분 함께 해주세요. 같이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향기로운 꽃보다 지나가고 같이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세월이 흘러버린 날 기억나지 않는다 하여도 다시 당신 생각에 다른 것을 난 몰래 달래네. 노래 기억나셨나요? 조금 더 힘차게 함께 해주시겠어요? 네, 좋아요. 처음부터. 때로는 당신 생각에 잠 못 이룬 적도 있었지. 기운 하늘 둥근 하루며 다른 것을 난 몰래 달랬지. 여러분들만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셋, 넷. 사랑 사랑 감사합니다. 향기로운 향기로운 꽃보다 지나가고 한 번 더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바보들의 이야기라고 세월이 흘러넘어가 기억나지 않는다 하여도 오늘 난 또다시 당신 생각에 가는 것을 난 몰래 갈래. 가는 것을 난 몰래 갈래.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 박수 안 치신 분이 계셔갖고요. 이를 어쩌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알아요. <laughs> 아, 저는 서석면에 처음 와요. 홍천에서 이제 이렇게 쭉 들어오면서 이 들어오는 길도 동네 동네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서석면에서도 이렇게 엄청난 일이 해마다 일어나는 줄 상상도 못했어요. 올해 아마 규모가 좀 처음으로 좀 크게 됐죠? 네, 뭐 요즘에 돼지 열병 때문에 뭐 한이 많이 여러 가지 그렇게 문제는 많았는데 피해 농가가 없으시길 바라고요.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대부분 서석면에 사시는 분들이시죠? 와, 너무 멋지세요. 저 이게 아까 일찍 도착해갖고 저희 가서 뭐 밤도 사고 또 뭐야 더덕도 사고 뭐 그러고 왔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시는 축제여야만 이제 올해 5번째, 6번, 7번, 50번, 100번 그렇게 해서 세계적인 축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멋진 멋진 홍천에서 어찌 보면 저도요. 우리 한서 남궁옥 선생님이 우리 남궁씨 교리공파 바로 우리 시조님이세요. 그래갖고 저는 홍천에 집성촌을 이루고 부모님이 여기서 이제 조금 살다가 안 됐는지 청평 쪽으로 가셨어요. 강원도에서 경기도로 가는 바람에 저희는 청평이 저희 부모님들의 고향이긴 하지만요. 어쨌든 홍천은 늘 우리 남궁옥 할아버지 때문에 산소에도 와서 인사도 드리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어쨌든 이쪽이 너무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해발 뭐 300 몇십, 420 이렇게 넘어오면서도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홍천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우리 매니저는 여기 집 산다고 막 난리야. 뭐 100평짜리가 뭐 1억 몇천이고 뭐 막 이랬더라고요. 그래서 오면서 부동산도 들려서 왔어요. 근데 문을 닫으셔갖고 밖에서 막 이미지만 땅 싸게 주실 분 안 계신가요? 우리 매니저 총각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해봐요? 소개해봐요. 우리 매니저 어딨어? 제 인사드리세요. 네, 저기 손 흔들어요. <laughs> 너무 좋다는 거예요. 저도 너무 좋다고 우리 그러면서 넘어왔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축복받으신 분들이라는 생각을 항상 지방 가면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야, 내가 뿌리 내릴 곳은 우리 한서 남궁옥 할아버지가 계신 홍천이다. 그 땅을 조금 싸게 주시면 제가 살게요. 한 뭐 많이도 필요 없어요. 그냥 저는 나이가 드니까 욕심이 점점 없어져서 그냥 소박하게 한 2만 평에다가 건평 한 200평. <laughs> 웃자고 하는 이야기죠. 여러분, 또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의 가을이 얼마나 아름다운 가을이에요. 아름다운 가을에 또 이게 기타도 들고 왔고, 여러분 어쨌든 이 멋진 시간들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궁옥분 그냥 뭐 서 있다 가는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해 주실 때 행복은 2배가 한 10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동영상 같은 거 올리지 마세요, 선생님. 네, 동영상 올리는 게 여기서 막 좀 이게 여기서 볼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동영상을 보면 너무 허접하게 보이거든요, 제가. 저는 지적인 요소를 굉장히 따지는 가수기 때문에. <laughs> 부탁드려요, 선생님. 동영상은 안 됩니다. 바로 삭제 요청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 멋진 아름다운 가을날 여러분과 함께 저 별은 나의 별 시작해서 개똥벌레에서 고래사냥까지 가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힘차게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십니다. 가겠습니다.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달빛에 물드는 밤같이 까만 눈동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 별이 지면 꿈도 지고 슬픔만 남아요. 창가에 지는 별들의 미소 잊을 수가 없어요. 셋, 넷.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불빛에 물드는 밤같이 까만 눈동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 랄랄라 힘차게요. 라라랄라 어린이들도 함께하는 개똥벌레 함께 가겠습니다. 박수가 점점 작아지나요? 힘차게 함께 해주세요. 쟤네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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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라라라라라라 쇠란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울다 잠이 든다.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고래사냥 가겠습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한 번쯤 하셨을 고래사냥. 자, 떠나가. 자, 떠나. 자, 셋, 넷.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산들 산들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 다 돌아앉았네. 하나 둘 셋 넷. 동해바다로 동해바다로 3등 3등 원행열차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우리를 사랑이 깨진다 해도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잊는다 해도 우리를 가슴 속에 뚜렷이 조그만 예쁜 고래 하나다. 하나 둘 셋 넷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삼등삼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여러분들만 차 떠나자. 셋 넷 동해바다로 3등 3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좋았어요. 똑같이 한 번 더 갑니다. 셋 넷 차 떠나자 동해바다로 3등 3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조용한 노래를 보내드리고 싶은데 그냥 그래도 서 계세요. 네. 드러나는 노래가 있어요. 이 아름다운 가을 하늘에 혹시나 여기 계신 분들이 신나는 것보다 또 이런 제 노래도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네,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추억 속에 바칩니다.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흘러가는 하얀 버스를 삼아서 한없는 그리움을 지우리다. 나의 마음 깊은 곳에 꺼지지 않는 작은 불꽃 피우리다. 깜깜이 짙어가는 저녁 또는 그대 환상이 주리다. 무지개가 지나버린 그 시절 돌아오다.
떠오른 그대 환상이 주오리다. 내림 떠난 외로운 길 서러운 길에 이내 몸 불발길이다. 하늘나에 피어난 무지개가 지나버린 그 시절 돌아가고파. 살며시 손짓하며 나를 부르네. 나의 마음 꿈길 따라 찾아가리라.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에서는 조금 나아요. 이쪽으로. 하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어제도 그러셨죠? 매일 그래요? 네. 네, 저도 뵙고 싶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그죠? 네. <laughs>
아, 여기 저 멋진 거예요, 멋진. 동대문에 날라리 했어요.
동대문에 날라리셨어요?
네.
저도 동대문에서 껌 조금 씹었는데요. <laughs>
멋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날, 우리 저기 성당분들 앞으로 쭉 쓰셔야 되겠어요. 또 하실 일이 생겼네? 쭉 쓰셔서. 자, 뭐 어떤 거냐면 에헤라 친구를 제가 할 거예요. 궁, 자, 자, 궁, 자, 끝날 때까지 궁, 자. 왜냐면 이게 어르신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깜빡깜빡 하시잖아요. 우리는 봉사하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들이시잖아요. 박수 한번. 자, 여러분, 에라 친구야. 이것만 해주시면 나머지는 제가 다 알아서 마무리 짓겠어요. 근데 두 개를 한꺼번에 뭐 하시다가 깜빡하지 마시고 그냥 한 가지만 하셔도 돼요. 자, 가겠습니다. 우리 깜빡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자, 가겠습니다. 에라 친구. 쿵짝짝 쿵짝짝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에라 친구야 내 꿈은 하늘이라. 거칠은 바다를 포근히 감싸는 내 꿈은 하늘이여라. 여자분들만 둘 둘 셋.
너무 좋았는데요. 여자분들 해주세요. 그러면 어머 난 아줌마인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셨던 분들, 아줌마 포함한 여자분 다시 한번 둘, 둘, 셋. 좋았습니다. 내 꿈은 꿈이라 파란 하늘 아래 한가로이 떠가는 내 꿈은 구름이여라. 남자분들만 둘, 둘, 셋. 어머나 기대 이상이었어요. 수고하셨어요. 내 꿈은 바람이라 하늘과 땅 사이 뜻대로 오가는 내 꿈은 바람이여라. 자, 이번에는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의 서석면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홍천을 사랑하시는 크기만큼 둘, 둘, 셋. 좋았습니다. 내 꿈은 꽃잎이라 밤새 이슬 먹고 햇살에 싱싱한 내 꿈은 꽃잎이어라. 마지막 힘차게요. 에라 친구야, 내 꿈은 사랑이라 착하고 해맑은 맘속에 피어난 내 꿈은 사랑이여라. 착하고 해맑은 맘속에 피어난 내 꿈은 사랑이여라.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제가 30년 전에 소녀시대였다라는 사실을 알까요? 그래서 <laughs> 그 정보를 주셔야 돼요. 부모님들이. 어린이들 위해서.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쓱 앞다리가 쓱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꼬물꼬물 꼬불꼬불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아름다운 산이 줄줄줄줄 흐르는 야라레이리 야레이리 야로리리 산골짜기 찾았어 야라레이리 야레이리 야로리리 즐거우게 거닐면 야라레이리 야로리리 내 맘 항상 즐거워 야라로리리 즐거운 노래 부르자 야라로리리 야라레이리 야레이리 야로리 야로리 야레이리 야로리리 야라레이리 야레이리 야로리 야로리 야로리리 야라레이리 야레이리 야로리 야로리 야레이리 야로리리 야라레이리 야레이리 야로리 야로리 야로리리. 감사합니다. 이런 노래까지 할 줄은 상상도 못 하셨죠? 네. 또 그러나 또 이런 노래까지 가능합니다. 기러기 울어에는 꼭 이렇게 노래방 가서 분위기 다 띄워놓으면 이렇게 찬물 끼얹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띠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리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어저께 밤에는 나가자고 그저께 밤에는 구경 가고 무상염채로 산송 벗어내 볼바다 갈래리야 좋구나 매화로나 나 돌아가네 나 돌아가네 덜덜거리고 나 돌아가누나 좋구나 매화로나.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이 어르신들을 위한 노래를 보내드렸고요. 이번엔 좀 젊은 노래 보내드리겠습니다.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보내드릴게요.